민수기 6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여라. 남자든 여자든 특별한 맹세, 곧 나실인의 맹세를 해서 자기를 여호와께 헌신하기로 했다면
포도주와 독한 술을 마시지 말고 포도주나 독한 술로 만든 초도 마시지 마라. 또 포도즙도 마시지 말고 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마라.
나실인으로 살기를 맹세한 동안에 포도나무에서 난 것은 아무도 먹지 마라. 씨나 껍질도 먹지 마라.
나실인으로 살기로 맹세한 동안에는 머리털을 깎지 마라. 여호와께 맹세한 특별한 기간이 끝날 때까지 그는 거룩해야 하므로 머리털이 자라도록 내버려 두어라.
나실인으로 여호와께 맹세한 특별한 기간에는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마라.
설사 그의 아버지나 어머니나 형제나 누이가 죽었다 하더라도 그들의 시체를 만지지 마라. 만약 만지면 부정해질 것이다. 그가 하나님의 나실인이라는 표가 그의 머리에 있기 때문이다.
나실인으로 살기로 맹세한 동안 여호와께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이다.
만약 어떤 사람이 그의 곁에서 갑자기 죽어 어쩔 수 없이 여호와께 헌신한 그의 머리털을 더럽혔다면 몸을 깨끗하게 하는 날인 7일 뒤에 머리를 모두 깎아라.
그리고 8일째 날 산비둘기 두 마리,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회막 입구에 있는 제사장에게 가져가거라.
제사장은 그 가운데 한 마리를 죄를 씻는 제물인 속죄제물로 바치고 나머지 한 마리는 태워드리는 제물인 번제물로 바쳐라. 그렇게 해서 죄를 씻는 예식을 행하여라. 그가 시체를 가까이 했기 때문에 죄가 있느니라. 바로 그날 그는 자기 머리를 거룩히 구별하기로 다시 맹세하여라.
그리고 다시 특별한 기간을 정해서 자기를 여호와께 바치고 1년 된 숫양을 가져와서 허물을 씻는 속건제로 바쳐라. 그 전까지 기다는 무효이다. 그것은 그가 그 기간 동안에 부정해졌기 때문이다.
나실인의 규례는 이러하다. 맹세한 기간이 끝나면 회막 입구로 가서
께서 여호와께 제물을 바쳐라. 흠없는 1년 된 숫양을 번제로 바치고 흠 있는 1년 된 언약을 속죄제물로 바쳐라. 그리고 흠없는 양 한 마리를 화목제물로 바쳐라.
그 밖에도 누룩을 넣지 않고 기름을 섞어 만든 빵과 누룩을 넣지 않고 기름을 발라 만든 과자를 가져와서 곡식제물과 부어드리는 제물인 전제물과 함께 바쳐라.
그 다음에는 이 제물을 여호와께 앞에 가져와서 죄를 씻는 제사인 속죄제와 태워드리는 제사인 번제물을 바쳐라.
그런 다음에 숫양을 잡아 여호와께 화목제물로 바치며 그때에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인 무교병 한 광주리를 함께 바쳐라. 그리고 곡식제물과 전제물도 바쳐라.
나실인은 회막 입구로 가서 그가 바친 머리를 밀고 그 머리털을 화목제물 밑에 타고 있는 불에 올려놓으라.
나실인의 머리를 모두 민 뒤에 제사장은 숫양의 삶은 어깨고기와 광주리에 들어있는 누룩을 넣지 않은 빵과 과자를 하나씩 나실인에게 주어서 손에 들고 있게 하여라.
그런 다음에 제사장은 그것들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 바치는 제사인 요제를 드려라. 그것들은 거룩한 제물로서 제사장의 몫이다.
또 흔들어 바친 숫양의 가슴고기와 높이 들어 올려 바친 넓적다리 고기도 제사장의 몫이다. 그런 다음에야 나실인은 포도주를 마실 수 있다.
이는 나실인에 관한 율법이다. 누구든지 여호와 자신을 구별하여 나실인이 되기 예물을 드리는 자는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하고 그가 맹세한 대로 자신을 구별하는 법을 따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아론과 그의 아들에게 전하여라. 너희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렇게 복을 빌어 주어라.
여호와께서 너에게 복을 내리시고 너를 지켜주시고
여호와께서 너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그에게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빈다.
여호와께서 너를 내려다보시고 너에게 평화를 주시기를 빈다.
아론과 그의 아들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복을 빌어주면 내가 그들에게 복을 내릴 것이다.